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 사, 음, 투표하는 날이죠. 선거 뭐 투표들 뭐 어떻게 하고 오셨는지 모르겠네요. 뭐 투표들 잘 하시고, 뭐 저는 뭐 중도니까 저는 뭐 국민의힘도 싫고 민주당도 싫은 사람이고, 오로지 저는 저 중도입니다. 중도. 합리적인 중도 사람. 저는 뭐 합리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고, 그 뭐 누구 뭐 무슨 뭐 진보니 보수니 저는 어떤 그런 이념에 치우쳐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도 아니고, 그냥 저는 뭐, 뭐 이념을 떠나서 잘하는 사람들한테 잘하는 당에 이렇게 찍어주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뭐, 저 이번에는 저는 뭐 이제 물론 저 심판적으로 선택을 해서 내가 뭐 투표는 사전 투표는 했지만은 뭐 투표 안 하신 분들 있으면 투표들 하시고, 자, 자동을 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지금 자동을 보니까는 이십삼 번이 여기는 중복이 일요일 자동입니다. 내가 일요일 것부터 수요일 것까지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이십삼 번이 중복이고요. 이쪽에는 이십 번하고 삼십사 번하고 사십삼 번 세 개가 중복이네요. 이십 번은 아마 안 나올 거예요. 이십 번하고 저 사십삼 번은 아마 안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중복수가 이 집에 이번에는 이게 세 개가 다 제외는 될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삼십사 번도 지금 제외로 잡혔거든요. 이십삼 번도 좀 약해 보이고 그래요. 어, 일요일 날은 우리 집 앞에는 그 복방문 안 연다는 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일요일 것은 그 집에 자동은 없어요. 그리고 월요일서부터 이제 이렇게 예, 자동을 제가 이제 그 이제 보시면은 이제 월요일 날은 집 앞에 나오는 이 복방은 월요일 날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월요일 날 거 사는데, 예, 육 번하고 십오 번하고 이십육 번하고 삼십사 번이 또 이 집도 중복이네. 삼십사 번이. 그리고 이쪽에는 이십오 번하고 삼십칠이 중복이고, 어, 이, 그 십오 번하고 이십육 번은 아마 저 이십육 번은 좀 제외가 될 거예요. 이십육 번은 제수가 맞아요. 이십육 번은 안 나올 거예요. 안 나오고, 십오 번도 좀, 좀 제외로 잡혀, 제, 제외로 잡혔어요. 육 번은 내가 모르겠고요. 이쪽에 삼십칠 번, 이십오 번, 삼십칠 번 같이 나왔는데 이십오 번은 좀, 좀 약해요. 삼십칠은 제가 제외라고 말씀을 못 드리고 삼십칠 번은 제가 예상수로 보고 있어요. 그냥. 그리고 이제 저쪽 집 복방인데, 복방 건데, 예, 차례대로, 시간표대로, 시간 순서대로. 이쪽에는 삼 번하고 이십삼 번이 중복이고 <clears throat> 이쪽에는 사십일, 사십사가 중복이네. 사십사 같은 경우는 저는 좀 제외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삼 번은 지금 지난주에 뽑으려 왔잖아요. 삼 번은 좀 안 나올 것 같아요. 이십삼 번도 또 중복이 또, 또 나왔네. 그리고 사십사 번, 사십일 번은 제가 제외라고 말씀을 딱히 못 드리겠습니다. 일코스가 좀 하나가 또 잡히긴 잡히는데 사십일 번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장담을 못 드려요. 지금 사십 번대가 사일, 사이, 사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십일 번은 제가 제외라고 장담 못 드려요. 음. 그 제가 뭐 제외라고 해도 내가 누차 말씀드리지만은 제가 뭐 이 구독자 일반 구독자 방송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제외수만 좀 알려드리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밖에 분석을 못 해드리니까 그렇게 아시고, 제가 제외수라고 해도 누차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고정수라고 생각하시면 들고 가세요. 나는 나는 내가 보는 것은 내가 내가 숫자 대서 제외라고 언급하는 것은 나는 내가 보는 숫자는 제외라고 내가 말씀을 드린 것 뿐이고, 현재 주초에 보는 그 숫자 중에서 그 이제 또 이게 또 내가 또 목요일 날 이제 지나서 목요일 날 금요일 날 요 이제 요, 요 이때는 또 나 자동 또 해로또를 보면은 또 내가 지금 말한 숫자 중에서 이게 또 예상수가 될 경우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내가 해외로또를 저번 주도 말씀드렸다시피 해외로또를 보다 보면은 주초에 내가 말했던 제외수가 또 고정수가로 고정수로 나오는 경우도 있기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주초에 분석하고 또 목요일 날 그, 그 금요일 날 올려주는 올려주는 거, 어? 그거하고 또 분석이 또 틀릴 수가 있어요. 같은 수라도 또 이렇게 제외가 되는 거니까 고정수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제가 다 제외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뭐 생각 그렇게 뭐 제수라고 생각하시면 버리시고, 그 중에 내가 또 말한 숫자 중에서 고정수라고 생각하시면 들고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 이쪽에 이제 십칠 번하고 이십일 번이 중복이고요. 이쪽에는 이제 십사 번하고 삼팔사공사사가 중복이네요. 지금 저번 주 삼십팔 나왔잖아요. 이게 이제 지금 이 중복수가 이렇게 많이 나와서 나와가지고 보면 보니까 이게 이제 지금 이번에 보니까 뭐 사십 번도 좀 많이 보신 분들 있더라고요. 사십 번도.
근데 제 자료상에는 사십 번이 지금 제로 나와가지고 삼십 번대에서 사십 번이 안 나오면은 아마 사십 번이 안 나오면은 아마 이제 삼십 번대 요거 여기 여기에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좀 사십오 번도 좀 아닌 것 같고, 사십 번대는 뭐 굳이 본다 하면은 저는 이제 사공사열 중에 보긴 보고 있긴 있습니다만은 좀 약해요, 사십 번대가. 그래서 저는 이제 삼십 번대 쪽으로 그 삼십팔 번 이제 이후 숫자들 거기서 이제 제가 또 삼십 번대에서 지금 엔딩 될까 싶어서 그렇게 보고 있는데, 십칠 번은 제가 봤을 때는 좀, 좀 약해 보이더라고요. 십칠 번. 이쪽에는 이제 십사 번, 요건 이제 십사 번은 제가 뭐 제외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고, 십칠 번은 좀 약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십구 번은 아마 이월이 안 될 거예요. 저거 이거 십구 번은 십구 번은 이월이 안 될 겁니다, 아마. 그리고 이제 이거 집 앞에 또 볶음밥 거예요. 화요일 거, 수요일 거까지 제가 올려드리니까. 팔 번하고 십구 번이 이제 중복이고요. 이쪽에는 이제 일 번하고 육 번하고 사십 번 이제 이게 지금 세 개가 지금 삼각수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제가 이 자동을 보니까 사십 번이 이제 이런 경우에 잘 안 나와요. 이렇게 역삼각수잖아요. 이게 지금 이 역삼각수. 이쪽으로 왼쪽으로 이렇게 사십 번이 왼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으면 삐져나와 있으면 삼각수인데 이쪽으로 좀 반대방에 나와가지고 역삼각수인데 이, 이 자동 삼천 원짜리 역삼, 역삼각수 수가 잘 안 나오죠. 근데 모르겠어. 이 집은 뭐 간혹 가다가 삼십칠 번으로 나오긴 나오는데 삼천 원짜리에도 삼십칠 번으로 나오긴 나오는데 이 삼각수로 나온 형태 중에서나 나오는 경우는 못 봤어요, 이 집이. 그래서 제 자료상에도 사십 번이 제어로 잡혀서 저는 사십 번이 좀 아리까리해요. 좀 제, 제 자료상에도 제외고 또 이렇게 자동상, 자, 자동에도 이렇게 제수처럼 나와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십 번을 그닥지 그렇게 지금 강하게 보고 있지는 않아요. 십구 번 저기 십구 번은 제외가 될 거예요, 아마. 그리고 이제 단대는 내가 보니까 딱 보니까 일 번 아니면 육 번이겠더라고요. 단대는 많이 나온다고 하면은 일 번 아니면 육 번 지금 그렇게 보이고 있는데 육 번도 조금 약해 보여요. 음.
그리고 이제 여기 요 이 번하고 이제 삼십사 번이 중복이고 이쪽에는 사 번이 중복이네요. 사 번은 이번 주에 뭐 보시는 분들도 또 있더라고요. 사 번은 될 수 있으면 들고 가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들고 가지 마세요. 사 번은. 내가 봤을 땐 사 번은 안 나와요. 제 자료상에는. 그리고 모의번호 첫머리에 또 사 번이 나왔던데 제가 추적을 해, 모의번호를 추적을 해보니까 사 번이 첫머리 나왔을 때 보니까 제외가 됐어요. 우리나라 당번도 또 나오지도 않았기 때문에 제 자료상에도 제외로 잡혀서 사 번은 저는 이제 제외로 갈 겁니다. 사 번은 저는 안 나온다고 보고 있거든요. 단대가 지금 삼 주째인가 지금 멸당했죠. 아니 뭐 십 번도 단대, 단번대 속하기는, 속하기는 속하는데 단번대가 이제 또 십 번이 나왔으니까 나오면 또 일 번이나 육 번 중에 이제 칠 번은 제가 안 보고 있어요. 칠 번은 단대 칠 번은 안 보고 있고 팔 번은 제가 맞고요. 구 번도 제가 맞아요. 구 번, 팔 번, 구 번 다 제가 맞고 칠, 팔, 구 번은 이건 다 제가 될 것 같아요. 그래 이제 본다 하면은 그 밑으로 봐야 되는데 칠 번 밑으로 봐야 저 앞에 수, 저기 저 뒤에 숫자로 봐야 되는데 육, 육 번서부터 이렇게 오 번, 사 번 내가 아니라 그랬죠. 삼 번도 아니라 그랬고 그러면 단번 때는 일 번, 이 번, 육 번 요거밖에 없잖아요. 거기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단대는 오 번도 지금 좀 나올 때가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저는 이제 오월, 오 번이 오월 달에 지금 나온다고 보고 있거든요. 이번 주에는 조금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 번. 이번 주만 어찌 될지 모르겠어요. 오 번 이번 주에는. 그 모의번호에도 보니까 상구볼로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상구볼 세 번째 공으로 돌았는데 이게 오 번이 어찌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지난주 또 뭐 그, 그 일본 페루 월요일날 또 오 번도 오 번도 들어왔고 또 지난주 뉴질랜드 당번에도 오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돌아와 있기 때문에 오 번은 좀 어찌 될지 모르겠어요, 이번에. 그래서 좀 조심하라는 이야기예요, 제가. 그리고 이제 오늘 수요일 거, 오늘 거까지 이게 삼십일 번이 이제 중복으로 이렇게 나왔고요.
이쪽에는 이제 이십이 번이 이제 이렇게 지금 나란히 이렇게 좀 또 세 번이 저 대각으로 이십이 번이 지금 삼칠로 나왔는데, 지금 쌍둥이 수가 저번 주도 또 나왔잖아요. 쌍둥이 수가 이번 주에는 조금 좀 나오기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주에는. 그래서 저는 이십이 번은 저건 이제 이십이 번하고 이십구 번은 제가 제로 보고 있어요. 이십이 번하고 이십구 번. 이십구 번 이번에 이십구 번 이번에 안 나올 거예요, 저거. <clears throat> 그리고 삼십일 번은 제가 봤을 때는 삼십일 번도 좀 그닥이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삼육, 삼칠, 삼팔, 저번에 삼팔 나왔잖아요. 지금 여기 요, 요 B라인에서 지금 당번이 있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이쪽에도 지금 보면은 그 십육 번이 원래 나오고 나면은 삼칠하고 사오 중에 잘 나와요. 칠 것이 나오면 삼십, 왜냐면은 저 십육 번 필터에 삼십칠이 들어있고 사십오가 들어있는데 이번 주에는 사십오는 안 나올 것 같고, 내가 나오면은 제가 봤을 때는 아, 이것도 사십오 번 이것도 중복이네. 중복수 하나 이거 체크를 안 했어요. 제가 사십오 번을 지금 이십이 번하고 이십구 번, 삼십삼 번, 사십오 번 네 개가 또 중복인데 사십오 번이 조금 좀 약해요. 안 나올 것 같기도 해요. 삼십 번 때 뭐 만약에 뭐 예, 삼십 번 때 엔딩이 되면은 뭐 삼십칠이나 뭐 삼십구 중에 엔딩이 될 것 같은데 사십 번이 좀 약해. 제가 보니까 지금. 그래, 오늘은 제가 또 사전 투표, 아니 투표하는 날이라 제가 좀 일찍 시작했는데, 제가 오늘 말하는 숫자 중에서 제가 제수라는 숫자들은 이제 저 주초에 또 이렇게 또 다 안 맞는 경우도 있어요. 후반에 가면은 또 제가 또 이렇게 해로또를 또 봐가면서 회차도 보고 또 자동이나 반자동도 내가 해보고 그래가지고 또 후반에서는 금요일 날에는 또 그 숫자가 제가 또 뭐 제수라고 하는 숫자가 이번에 또 금요일 날은 방송할 때 또 아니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왜 그러냐면 또 말씀드렸다시피 헤어로또 헤어로또를 보고 내가 또 우리나라 당번으로 또 흐름상 이렇게 잡히기 때문에 다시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뭐 주초 분석하고 후반 분석이 좀 틀려요. 틀린, 틀린 경우가 있, 있, 있어요. 그 해로 또 보고 제가 이렇게 그 후반에 말할 때는 틀린 경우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자, 오늘은 여기서 이만 제가 마치겠습니다. 마치고 투표들 잘 하시고요. 자, 저 저녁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요. 예, 그리고 이제 구독 추천 꼭 좀 눌러주시고요. 제가 일반 방송은 이렇게 제수밖에 못 알려줘요. 이제 제가 이제 좀 그 멤버십 방송에서는 이제 자동 반자동 한 것도 이제 많이 올려주고 그러니까 뭐 더 좋은 자료를 조금 더 앞으로 계속 더 좋아질 거예요. 제 멤버십 방송이 더 좋은 자료가 많이 올라갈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 멤버십 가입하실 분만 하시고, 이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앞으로 백 명 이상 되면은 제가 실시간, 실시간 채팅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어, 멤버십 회원분들하고 소통도 좀 하고 그러려고 하니까 음, 앞으로도 더 좋은 자료를 계속 많이 이게 반자동도 한 거 이렇게 보시고 그러려면은 예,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돼요. 더 좋은 자료를 보시려면은. 그래요. 저 끝까지 경청하시느라고 감사드리고요. 예, 보시는 분들, 새로 오신 구독, 구독자분들께서는 꼭 좀, 좀 구독 추천 좀 좋아요 눌러주시고 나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감사드립니다. 아, 이만 여기서 끊겠습니다.